안녕하세요. 대단한 부동산 꼰대들의 이상수 이꼰대입니다. 이 부동산에서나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뭐 사업을 한다 하더라도 이런 대출이란 흐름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거의 생명수와 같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 부분들을 갑자기 하루아침에 막는다라고 한다면 이 세상이, 이 경제가, 이 부동산이 제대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근데 이런 영화 같은 일이 실제적으로 벌어졌습니다. 그것도 대한민국에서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갑작스럽게 대출이 중단된 원인과 그 다음에 그에 따른 많은 문제점들이 생기겠죠. 이런 문제점들을 예상을 해보고 거기에 따른 해결 방법은 없는 건지, 그리고 현재 이렇게 갑작스럽게 중단할 만큼 대한민국의 대출 현재 상태가 그렇게 안 좋은 상태로 돼 있는 건지, 이 부분들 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농협과 그 다음에 우리은행, SC제일은행도 주택담보대출을 전면적으로 중단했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대출 절벽이 오는 거 아니냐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농협을 비롯해서 시중은행들이 잇따라 대출 중단을 선언하고 나섰는데 여기에 이러다 보니까 난리가 난 거죠. 언제 대출을 이제 중단하겠습니다라는 것도 안 했어. 고지도 안 했어. 그냥 갑작스럽게 대출이 필요해서 갔더니 미리 전화 몇 번 해보고 알아보고 갔더니 오늘 갔더니 그냥 대출이 안 됩니다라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들어버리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금융 소비자들, 돈 빌리시려고 하는 분들 같은 경우 얼마나 이게 혼선이 되고 있겠습니까? 사실 대출이 없으면 집도 못 사잖아요. 집 사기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전셋집 얻기도 힘들죠. 월세집 얻기도 힘들죠. 내가 사업하는 이런 조그만 가게를 하나 있어도, 내 사업을 하더라도 그것도 돈줄이 없으면 굉장히 힘들어지는 상황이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갑작스럽게 이걸 줄이면 어떡해요? 이 경기가 돌아가는데 윤활유 역할을 하고 생명수 같은 역할을 하는 게 대출인데, 현재 분명히 가계부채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는 우리 온 국민들도 정말 알고 계실 거고 아마 이 부분에서도 걱정을 많이 하실 수 있다라고 저도 생각이 됩니다. 이미 1000조는 이미 넘어섰고 이 가계부채가 큰 총량 자체가 굉장히 크게 증가를 하다 보니까 2019년도에 1500조, 2020년에 1600조, 2021년에 1700조나 되는 이렇게 가계부채 자체가 굉장히 총량이 크게 증가하니까 당연히 금융당국에서는 이렇게 총량 자체가 크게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매년마다 일정 목표치를 두고서 5%에서 6% 정도만 가계대출을 증가를 시키십시오. 이 정도 전체 중에서 이 정도만 가계대출로 쓰십시오라고 하는 목표치를 정해놨어요. 왜냐면 관리를 해야 되니까. 그런데 이번에 농협은행 같은 경우가 올해 들어서 7개월 동안에 아직 올해가 다 끝나지도 않았어요.
이게 원래 1년 동안에 5%에서 6%로 예산을 잡고서 이 정도만 빌리라고 했는데 이거 지금 한 7개월 정도 됐는데 벌써 7.1%나 이 목표치를 훨씬 오버를 해버리게 된 상황이죠. 이러다 보니까 아, 야, 거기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막 이 담당자들 막 불러들이고 막 뭐라고 하고 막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아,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중단하겠습니다. 라고 중단을 덜커덕 시켜버리게 된 거죠. 물론 지금 농협을 제외한 나머지 은행들 같은 경우는 거의 이런 5% 6% 선에 아직 못 미칩니다. 거의 2% 선으로 저도 알고 있거든요. 지금 나오고 있는 여러 가지 기사들도 2% 선이라고 얘기는 하고 있는데 이걸 갖다가 우리 소비자들이 가장 먼저 가게 되는 거는 금융당국을 가는 게 아니라 은행을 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은행 측에서 미리 선제적으로 이거 그냥 무작정 막기만 해버린다고 될 문제는 아닌데 이게 다 확산이 돼버릴까봐 시장 내에선 지금 이게 굉장히 걱정이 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전체 1월에서부터 7월까지 전 금융권 가계대출 증가액을 보니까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78조 정도인데요. 작년에 때를 보면은 작년은 뭐 45조, 그 다음에 재작년에는 23조. 이게 확실히 많이 증가하고 있는 거는 사실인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한 경고는 계속적으로 지금 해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극단적인 상태까지 와버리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1월부터 7월까지 농협 같은 경우가 가계대출 증가액이 한 12.9%, 아유, 그러니까 10조 이상이 확 늘어나다 보니까 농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재가 들어가 있는 상태가 돼버린 거죠. 자, 그럼 좀 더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요, 이 은행들이 대출을 중단하게 된 이유는 무엇보다도 이 은행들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금융당국의 강력한 가계부채 압박 때문에 우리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근데 전문가들이 이제 금융을 잘하는 전문가들 같은 경우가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현상을. 당국이 천편일률적으로 대출 총량 규제를 하는 것은 시대에 어울리지 않는 정책이고, 갑작스럽게 이렇게 무조건 줄여야 된다라고 하는 건 정말 좀 어울리지 않고, 이에 대해서 대출 중단이라는 극단적인 조치를 취한 은행들도 문제라고 지적을 하고 있는 거죠. 아, 금융당국의 입장에서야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대출을 좀 줄여주세요, 줄여주세요. 계속적으로 압박을 넣을 수 있는데 은행들이 한순간에 대출을 딱 중단해 버리는 사태가 나오게 되면 시중에서 은행에 가서 돈을 빌리려고 하는 이런 차주들 같은 경우는 어떡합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요. 이날 시중은행 일선 창구 곳곳에서는 굉장히 혼돈스러운 모습들이 많이 나타났답니다. 어떤 분이 전세 대출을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이분이 전세 금액이 필요하다 보니까 현금으로 다 들어가 있는 상황 아니잖아요. 그래 필요해서 은행을 갔는데 갑작스럽게 대출 안 됩니다. 대출 올스톱 됐습니다. 저희도 잘 모릅니다. 금융당국에서 이렇게 시켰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부터 안 나갑니다. 이 소리를 들어보세요. 얼마나 이거 황당하겠습니까? 그러면 이분들 같은 경우가 이분이 만약에 돈을 못 구해, 진짜 어떤 상황에서, 최악의 상황에서, 그러면 이분 어떻게 됩니까? 길거리로 내쫓기는 상황, 이거 와, 이거 누가 책임져야 되는 상황이 오는 겁니까? 이거 잠깐의 일주일, 이주일, 보름, 한 달 이런 식으로 잠깐의 정부의 이런 헷가닥하는 이런 정책들 때문에 이런 금융당국의 이런 정책들 때문에 이렇게 실제 이걸 당하게 되는 소비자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진짜 장난스럽게 던진 돌에 맞아서 개구리가 죽을 수 있다고 그런 상태까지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이분들이 저는 갑작스럽게 이게 중단을 시킬 문제가 아니라 보세요. 지금도 예를 들어 이제 8월 21일부로 갑자기 올스톱 중단 이렇게 시켜버리고 이때부터는 무조건 대출이 안 나옵니다. 이렇게 해버리면 다 죽으란 소리 아닙니까? 이렇게 만들면 어떡합니까? 이게 아니죠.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냐면 이 전까지 만약에 8월 21일 날 이렇게 돼서도 안 되겠지만 이미 한 달 전이나 한 달 반 전에는 고지를 했어야죠. 국민들한테 고지를 해서 8월 21일부터는 대출이 안 나올 전망이니까 미리미리 대출을 신청을 하시고 이미 이전에 계약이라든지 매매계약이라든지 전세계약이 진행 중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입주가 이 이후에 된다 하더라도 이전에 계약서인 부분을 가지고 오시게 되면 저희가 확인을 해서 이분들은 대출을 가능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이분들이 이 8월 21일 이후에 9월 달에 입주를 하더라도 안정적으로 이 자금을 활용을 해서 내 집을 살 수도 있고 전셋집도 마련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야 이렇게 길거리에 나앉게 되는 상황은 안 나올 거 아니에요. 이거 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야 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저는 이분들이 만약에 이 이후에 이제 돈을 빌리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1금융권이 딱 중단이 돼버렸으니까 1금융권이 중단이 되면 이분들은 이제 2금융권을 찾아가시겠죠. 2금융권 하면은 저축은행이라든지 보통 보험사 같은 곳에 가서 돈을 빌리죠. 그러면 1금융권보다는 이자가 더 높죠. 금리가 더 높은 금리를 이용하게 되고 이마저도 이용 못하게 되면은 이제는 중금리 이상의 더 높은 금리를 써야 되고 여기서도 못 얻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디로 갑니까? 이분들은 4금융으로 빠질 수밖에 없잖아요. 국민들을 더 안 좋은 처지로 몰아붙이게 되는 거예요. 자금 여력이나 내가 소득 수준이 높은 분들 같은 경우는 그나마 좀 나은 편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소득 수준이 낮고 내 자금 여력이 부족한 서민 무주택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대출 이용하지 못하게 되면 이거 어떡합니까? 어디 가서 돈을 빌려? 더 안 좋은 상황으로밖에는 내몰리는 상황이 된단 말이죠. 결국엔 가장 피해를 많이 보게 될 이런 계층들이나 사람들 같은 경우가 서민층이나 무주택자분들 같은 경우가 가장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가장 피해를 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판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막상 천편일률적으로 이렇게 줄여버릴 게 아니라 상황 상황을 좀 더 고려하세요. 조금 더 조건이 조금 더 까다로워진다 하더라도 이렇게 무주택 서민들한테는 대출이 나갈 수 있도록 이런 방법에 대한 이런 것들을 창구를 열어놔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것까지 일괄적으로 다 막아버리면 어떡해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금융당국은 여전히 금융사들을 대상으로 해서 동시다발적으로 대출을 억제하라고 압박을 하고 있답니다. 이 안에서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거의 보면은 지지난주와 지난주에 이어 세 번째 불렀답니다. 금융위원회가 금융사들을 계속적으로 불러들인답니다. 불러들여서 도대체 뭐라는 겁니까? 계속적으로 대출해주지 말라고? 아니, 대한민국의 현재 이 상황이, 대출 상황이 그렇게 안 좋습니까? 대출 총량 자체가 분명히 많은 거는 사실인 거고 이 부분들을 우려하는 건 알겠는데 대출에서 가장 저는 중요한 부분이 이 연체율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이자 연체율 있죠. 매달 매달 따박따박 이게 받게 되는 이 이자가 따박따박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는 그거 걱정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런 이자에 대한 부분이 따박따박 들어오지 않는 이 연체율이 증가했을 때가 이게 문제가 아닙니까? 자, 그래서 제가 이 자료들을 쭉 찾다 보니까 금융위원회에서 발표한 자료들도 있더라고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연체율이 높았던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2013년도예요. 이 2013년도는 2008년도에 글로벌 금융위기 빠져나온 상태에서 2012년도에 유럽발 재정위기를 맞은 그 다음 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때 경제가 굉장히 안 좋아진 상황이었고 그때 연체율이 대한민국에서 역대적으로 가장 높았답니다. 자, 그것과 근데 그때 역대적으로 높았을 때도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 그때 뭐 해서 망했나요? 안 그래요. 그때 대출을 갚는 것들도 전부터 연장을 다 해줬고요. 그때 나름대로 방법들을 총동원을 해서 다 살아났다란 말이죠. 극복을 했다라는 얘기죠. 그 어려운 상황들도 극복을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현재 상황을 한번 제가 그러면 비교를 해볼게요. 2021년도에 얼마나 현재 어려운 상황이 있는지, 과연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중단을 하는 건지, 그게 그만큼 타당한 건지, 그걸 한번 제가 조사를 해봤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자, 보면 이 가계대출 연체율 비교 굉장히 보기 쉽게 제가 정리를 해놨어요. 자, 보면 여기에 파란색 부분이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연체율이고요. 여기 빨간색 부분은 신용대출에 대한 연체율입니다. 제가 2013년도와 2021년도를 비교해 봤거든요. 2013년도에 주택담보대출 연체율은 1.99%, 2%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올해 2021년도에 주택담보대출 연체율은 0.11%입니다. 자, 그러면 비교해 보게 되면 이거 한 20분의 1 정도 수준 아닙니까? 연체율이 가장 안 좋았을 때에 비해서 큰 문제가, 제가 금융 이렇게 잘 아는 건 아니겠지만 제가 보더라도 수치적으로 보더라도 제일 안 좋았을 때가 2%야. 근데 지금 현재 상태 보면 0.1%야. 거의 20분의 1 정도로 리스크가 낮다라고 판단이 되는데 저만 그렇게 보는 걸까요? 그리고 2013년도에 이 빨간색인 신용대출에 대한 부분이 1.21%가 연체율입니다. 올해 봤더니 0.3%입니다. 자, 그러면 요 두 개를 비교해 보게 되면 이거는 한 4분의 1 정도 수준 아닌가요? 지금 있는 상태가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분명히 대출에 대한 총량은 늘었다라고 판단이 되지만 이게 이거 그렇게까지 심하다라고, 이 연체율은 심하다라고 판단되진 않거든요. 그렇게 보여주지도 않고요. 그런데 이걸 너무 선제적으로 천편일률적으로 그냥 딱 잘라서 올스톱 중단한다라는 거는 현재 돌아가고 있는 어렵게 어렵게 우리 돌아가고 있잖아요. 이런 경제 상황을 더 망칠 수 있다라는 부분도 분명히 좀 참고를 하고 고려를 해서 정책에 이렇게 좀 반영을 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좀 한편으로는 답답한 얘기들 가지고서 내용을 가지고 좀 제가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또 구독하라고, 좋아요 누르시라고, 알람 설정하시라고 강요도 좀 못하겠습니다. 그래도 가시는 길에 좋아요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런 동영상 창 닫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제가 좀 더 희망찬 내용, 좀 유익한 내용 가지고 준비할 테니까요. 다음에도 꼭 찾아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